여러분 안녕하세요, 현화예요. 오늘은 <laughs> 약간 말하기 좀 부끄럽긴 한데 연예인 메이크업을 한번 따라해봤어요. 바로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이성경 씨 메이크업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메이크업 중에 하나인 이 모습을 최대한 따라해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제가 머리색만 좀 갈색이라고 생각하면은 좀 비슷한 것 같긴 하거든요. 아닌가? 최대한 비슷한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메이크업 어떻게 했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지켜봐주세요. 잡티 하나 없이 뽀얀 피부를 만들어줄 거예요. 얼마 전에 컨실러를 하나 구입했어요. 아리따움에서 세일을 하더라고요. 근데 사용을 해보니까 커버력도 괜찮고 밀착력도 괜찮고 지속력도 괜찮아서 이거를 먼저 일 차적으로 커버를 해줄게요. 네, 이렇게 눈 아래 다크서클이랑 턱 주변의 붉은기 그리고 콧대랑 T존 같이 좀 커버가 더 필요하고 양감이 올라왔으면 하는 부위를 일 차적으로 컨실러를 발라줬어요. 물 묻힌 다이소 퍼프를 사용해서 펴발라줄게요. 그 다음에는 촉촉한 느낌이 있는 파운데이션을 얇게 발라줄 거예요. 제가 사실 에스쁘아 파운데이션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것만 진짜 계속 쓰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에서도 맨날 이것만 소개해드려가지고 좀 아쉬운데 어쨌든 그만큼 저는 진짜 이 파운데이션 너무 추천하고 싶어요. 피부에 먼저 골고루 도포해줄게요. 그 다음에 아까 컨실러를 쓸 때 사용했던 퍼프로 얇게 펴발라주세요. 손등에 남아있는 양의 파운데이션을 살짝 묻힌 다음에 펴발라주면 스펀지에 파운데이션이 먹는 양이 좀 줄어가지고 더 잘 발릴 수 있어요. 최대한 여러 번 많이 두들겨줘서 피부에 얇게 도포될 수 있도록 해줄게요. 이렇게 했는데도 안 가려진 뾰루지나 뭐 잡티 같은 거는 컨실러로 한 번 더 커버해줄게요. 아무래도 스펀지로 두들기면은 촉촉한 느낌은 살릴 수 있는데 커버가 좀 덜 되는 것 같긴 해요. 아무래도 스펀지가 뭐 파운데이션이나 컨실러 양을 먹으니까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잘 가려지지 않은 조그만 잡티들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커버해줄게요. 브러쉬를 사용해서 슥슥 펴바르는 게 아니라 톡톡톡톡 두들겨주면은 좀 얹는 듯한 느낌으로 커버를 할 수가 있어서 커버력이 높아지더라고요. 눈썹 안에 파운데이션이 남아있으면은 눈썹 그릴 때 좀 방해가 될 수 있어서 손으로 쓱쓱쓱 한번 정리해줄게요. 이성경 씨 눈썹을 여러 개 검색을 해봤는데 살짝 올라간 듯한 일자 눈썹으로 많이 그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펜슬 타입 아이브로우를 사용해서 틀을 먼저 잡아줄게요. 스크류 브러쉬를 사용해서 부자연스러운 부분을 한번 풀어줄게요. 저는 평소에 머리가 검정색이라서 브로우 마스카라를 사용을 잘 안 했어요. 근데 이성경 씨는 항상 밝은 머리를 하고 나오시고 또 눈썹도 그에 맞춰서 밝게 연출을 하시기 때문에 브로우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눈썹 색을 밝게 만들어줄게요. 어디 하나만 까매서 튀는 부분이 없을 수 있게 꼼꼼히 발라줄게요. 네, 그 다음에 이성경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턱선도 얇고 갸름하시잖아요. 저는 동글동글한 얼굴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쉐딩을 오늘은 좀 과하게 한번 넣어볼까 해요. 여기서 평소에는 이 밝은 거 두 가지를 섞어서 썼다면 오늘은 세 가지를 전체적으로 섞어서 사용해 볼 거예요. 일단 끝에부터 조심스럽게. 이성경 씨는 콧대가 되게 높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콧대가 좀 낮은 편이라서 콧대 위주로 쉐딩을 해줄 거예요, 일단은. 살짝 피치피치 도는 섀도우를 눈두덩 전체에 먼저 발라줄게요. 언더까지 살짝 이어줄게요. 핑크빛이 도는 섀도우를 사용해서 눈 앞머리 부분이랑 끝쪽에 색감을 살짝 줘볼게요. 살짝 그 색감이 이성경 씨가 자주 사용하는 색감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아이라인과 마스카라를 하기 전에 뷰러로 속눈썹을 찝어줄게요. 제가 평소에 많이 하는 것처럼 속눈썹을 좀 바짝 올려가지고 많이 찝으시는 것 같아요. 뿌리부터 잡아서 꾹꾹꾹 바짝 올려줄게요. 이성경 씨는 눈동자 색깔에 맞춰서 브라운 색상의 아이라이너랑 마스카라를 사용을 자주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브라운 아이라이너로 눈꼬리를 살짝 아래로 내려서 그려주고 브라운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올려줄게요. 붓펜 타입의 브라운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서 눈꼬리를 살짝 내려서 그려줄게요. 눈 앞머리 부분이랑 점막 쪽도 브라운 아이라이너로 살짝만 이어줄게요. 브라운 컬러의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고정을 시켜줄 건데 윗부분 속눈썹만 고정을 시켜주고 언더는 건드리지 않을게요.
속눈썹이 좀 길어 보이죠? 여기 보시면은 블러셔는 살짝 핑크빛이 도는 느낌의 블러셔를 사선으로 바르셨더라고요. 이 핑크빛 섀도우로 사용했던 컬러를 볼에도 발라줄 거예요. 이게 색감이 얼추 맞는 것 같아서 여기 광대부터 사선으로 발라줄게요. 이렇게 너무 진하지 않게 살짝 혈색이 올라온 듯한 느낌만 내줄 거예요. 입술도 살짝 이렇게 쨍한 느낌의 핑크빛 컬러를 바를 건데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두 가지 컬러를 섞었으면 딱 이 색깔이거든요. 먼저 좀 더 연한 느낌의 핑크빛 틴트를 입술 전체에 발라줄게요. 입술 산도 살짝만 살려줄게요. 그 다음에 살짝 쨍한 느낌의 틴트를 입술 안쪽에만 톡톡톡 발라줄 거예요. 네, 여러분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해보았습니다. 최대한 좀 이성경 씨 같은 느낌을 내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네, 자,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머리 색만 제가 좀 더 밝았어도 느낌이 좀 더 비슷했을 텐데 그런 점은 조금 아쉽긴 하네요. 네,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